승준이 뭐해? 내면 12 난장판인데. 아!
아래에만 짱 박혀 있으니까 재미가 없어가지고.
뭐라고?
어?
뭐라고?
아, 야, 깜짝이야. 아우, 소가 넌 줄 알았네. 아. 이쪽으로 쭉.
승준이 어디 갔어 진짜? 어 뭐야 이 새끼.
어, 뭐야, 여기 있어.
Hi.
왜 여기 있어?
대충 집은 뭐 알아서들 대충 지으세요. 저는 저기에다 지을게요. 이 정도?
뭐 살면 안 되는 거야? 집은 어떻게 지어도 뭐 상관없지?
아, 뭐 그건 네 알아서 하시고요.
상관없어.
일단 이렇게 바로 달려가면, 바로 달려가면은 괜찮지 않을까? 바로 달려가면 살려는 주지 않을까? 위치 확인했죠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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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
야,
아, 나 하나 좀 내가 만들어줄게 승준아 그러면.
왔다, 왔다. 야, 막아야 돼.
왔다, 왔다.
막아야 돼. 이거 문 막아야 돼. 이걸로 메꿔 일단. 아, 언제 아침 돼?
승준아 문!
야, 나도.
어 그래.
아, 왜 왔는데 여기를 왜 왔는데 여기 작아. 여기 존나 작다고. 여기 존나 작다고. 아, 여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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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.
아, 새끼 약이 존나 무서워. 아, 왜 때려, 왜 때려, 씨발, 왜 때려, 왜 때려.
여기 왔다, 여기 왔잖아, 여기.
왜 두 마리야, 두 마리야, 두 마리야?
여기에서.
내 횃불.
오, 좋아. 와! 와! 야!
오, 야, 야, 야!
야! 야! 야! 야! 안 돼! 안 돼!
왜 저래, 진짜.
안 돼!
오!
안 돼!
지금 어떡해?
야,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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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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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화장실 좀.
봐봐. 냠냠.
어.
씨발 얘들아. 아 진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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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미친 새끼. 와.
아! 아! 뭐야 씨발 저거.
왜 뭔데?
넌 뭐야 새끼야. 나보다 이 새끼를 막았어야지. 야야야야, 이건 안돼 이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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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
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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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왜?
아! 이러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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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뭐야?
히로빈?
뭔 히로빈?
이러비 이러비 이러비.
우와, 씨발 뭐야? 왜?
아!
오, 예, 뭐야?
야!
승준이 뭐해? 승준이 뭐해?
아!
아, 개웃기네.
아, 애들이 우리 집 지내면 집이 난장판인데. 아! 얘들아 쫄? 또 씨발.
주저가 내려와봐.
응? 오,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올라와라 올라와라. 아! 지랄하지 마. <laughs> 개새끼야.
이게
지랄하지 마. 지랄하지 마. 일로 와 씨발로. 아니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야, 아, 이런.
아 이건 아니지 씨발.
아!
그 평화롭게 지내야지.
아 이러면 한도 끝도 없어. 승주야 정신 차려. 승주야 정신 차려. 이러면 한도 끝도 없다고.
여러분들 이렇게.